이렇게 우리가 기립동물들은 인체가 가장 피곤한 부위가 사실은 발이고요. 가장 찬 부위가 발이고 또 계절적으로 지금 냉기가 성하잖아요. 그다음에 심장에서 가장 먼 데가 발이다 보니까 피 해독이 가장 필요한 데가 사실은 발이에요.
다르네.
그래서 특히 이제 이 겨울철에는 이 양말을 항상 두꺼우면서 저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항상 이래
진짜 두꺼우시네요.
아, 두툼한 거네요.
두툼한 거, 아, 저렇게 하게 되면 냉기가 들어오고
아, 저, 저 뭡니까? 연기자입니까?
혈액, 혈액이 올라오지를 못합니다.
어머, 나도 또
에.
그래서 피 해독이 안 되고 문제가 되는데 항상 겨울에는 무릎 밑까지 오는 깊은
그렇게 이렇게 돼- 나도 이렇게 되는데.
아, 긴 양말이죠.
양, 긴 양말을 쓰셔야
아, 어, 난 또 이렇게 됐어.
두툼하고 긴 거.
어, 그럼 안 되네.
두툼하고 긴 양말을 신는 게 좋고요.
스타킹을 신고 다녀야겠다.
스타킹도 좀 약하고 두툼한 게 좋습니다. 겨울에는.
그렇죠, 그렇죠.
예.
아.
그다음에는 이제 빗을 왜 했냐면은 이 인체가 이렇게 피가 순환이 잘 되려면 크게 이제 손하고 발하고 머리 쪽인데요.
빛.
음.
손에 우리가 이렇게 잡아 보면은 세 번째하고 다섯 번째 손가락 만나는 부분 있잖아요. 이게 이제 심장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심포경락이 흐르기 때문에 네.
네네네.
요 부위를 요렇게 잼잼만 해도 좋은데요.
네.
요런 빗으로 요 세 번째, 다섯 번째 만나는 요 손에다가 이렇게 침을 놓듯이 자극을 주게 되면은 인체가 타동이 되어서 기혈 흐름이 좋아지고 심장이나 심폐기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혈액순환도 체온도 상승할 수가 있고요.
아, 아.
두 번째, 네 번째인가요?
세 번째, 다섯.
세 번째, 다섯 번째입니다. 이게 안 되는 분이 좀 있으실 거예요.
네.
이렇게 아, 나 안 되네.
다섯 번째, 예.
예.
근데 요렇게 가볍게 잡아서 다 눌러주셔도 좋은데 요 밑에 요렇게 잡아서 눌러주시면 좌우가 심폐기능이 좋아지고 혈액 체온이 상승할 수 있고요.
예. 꼭 빛은 빨간색으로 해야 되나요?
<laughs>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
아, 아 예, 예, 예.
어, 나는
<laughs> 다음
난,
왜 가다가
다리에는
예.
머리 비스르는 줄 알았어.
두 가지 혈을 말씀을 드릴게요.
그러니까.
다리에는 이제 무릎 바로 밑에 이 족삼리라는 혈이 있거든요.
족삼리.
다 아시죠?
이거 유명하더라고요, 족삼리.
예.
족삼리는 말 그대로 족에 삼리를 갈 정도로 다리 피로가 안 오고 혈 흐름이 잘 올라올 수 있는 혈이고요.
예.
그다음에 삼음교라 해서 이
삼음교.
이것도 유명하고.
복숭아뼈에서 한 세 손가락 위에
어, 손 세 마디.
예.
여기를 눌러주면은 그 간 기능하고 신장 기능이 강화됨으로써
예.
아, 그거 안 좋은 거야.
이 기혈이 잘 올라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태충도 간 기능에 좋은데요.
태충은 어떻습니까? 태충. 태충도 좋아요? 예.
아무래도 이제 요 발가락 사이에 있다 보니까 요 발목이라든가 무릎 밑에가 음.
예.
혈 흐름이 피 어떤 살도 많고 하기 때문에 자극을 강하게 줄 수가 있어요. 여기
삼음교가 아프네요.
선생님, 옛날에는 아, 안 아팠는데 갑자기 아프면
지금 아프신
아,
어떤 거예요?
분 어떻게 해요?
그 이제 혈이 순환이 안 좋게 되면 그게 맥혀 있다는 거죠.
아.
그래서 그게 치료가 되면은 그게 안 아파져요.
그 전에 안 아팠는데 오늘 아파.
김한석 씨, 어제 술 드셨어요?
예.
아니, 제가
아니, 이재용 아나운서 예전에 안 아팠는데 지금 아프시다고 해서.
어제 막걸리 석 잔 먹었다니.
그러니까요. 예.
<laughs>
또 몸이 어떤 몸이 채, 차다든가 잠을 못 잤다든가 그다음에 이렇게 몸이 냉해지면은 혈들이 이렇게 흐름이 안 좋기 때문에 그게 아플 수 있습니다.
확실히 안
아.
네.